5월 셋째 주 신작 소식과 찍먹 후기, 개인적인 신작 추천 작품을 얘기해보겠습니다. 네이버 웹툰에선 4작품, 카카오페이지에선 12작품이 나왔습니다. 킬링대디는 나름 흥미로운 복수 드라마물 작품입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파헤치다가 몸이 바뀐 딸의 복수극 이야기로 이야기의 행방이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죽음을 파헤치기 앞서 범인의 딸로 몸이 바뀌어서 어떤 식으로 복수를 꾸려나갈지 궁금하게 만드는 매력이었습니다. 드라마 작품을 좋아하시면 추천합니다. 솔그린은 양날의 검 같은 학원 성장물 작품입니다. 전교 1등 주인공이 일탈로 프로게이머에 도전하는 이야기로 주인공을 제외한 캐릭터들이 거슬렸습니다. 망설이는 주인공에게 이끌어주는 캐릭터가 필요한데 그 역할을 하는 노랑머리가 거슬렸습니다. 그리고 여주로 보이는 핑크머리 또한 하는 행동을 보면 매력이 떨어졌습니다. 생각 없이 볼 작품을 원하면 보는 걸 추천합니다. 시한부 천재 암흑기사는 기대가 되는 먼치킨 작품입니다. 기억 상실로 시한부 인생을 산 주인공이 게임 속에서도 시한부 악역으로 빙의하는 이야기로 익숙한 맛이면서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시한부라는 타임 어택 속에서 어떤 식으로 성장하고 이야기의 끝을 보여줄지 궁금했으며 작화 또한 좋았습니다. 먼치킨 작품 좋아하면 기다렸다가 보는 걸 추천합니다. 첫사랑은 헤이트는 상당히 잘 치는 소꿉친구 로맨스 작품입니다. 어릴 때 친하고 좋아했던 소꿉친구를 대학교 같은 과에서 재회하게 된 이야기로 작가님의 실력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소꿉친구 로맨스 특유의 재미와 맛을 잘 살렸으며 어떤 식으로 다시 친해지고 이어질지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심상치 않은 빌런 또한 있어서 기대가 됩니다. 로맨스물 좋아하면 꼭 보는 걸 추천합니다. 귀족 영애의 방구석 라이프는 괜찮게 보기 좋은 로판 작품입니다. 친구와 장난으로 쓴 소설 속 조연으로 빙의하는 이야기로 로판 특유의 재미를 잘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작화도 나름 준수하고 설렘도 보여주지만 소설 속 여주가 빌런으로서 짜증나게 만드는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로판 좋아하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내 남자의 청첩장은 무난하게 보기 좋은 로맨스 작품입니다. 오래 사귄 두 남녀가 헤어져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되는 이야기로 각자의 이야기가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여주는 비참하게 헤어지게 된 이후의 이야기, 남주는 집안에서 결정한 결혼 때문에 헤어지게 된 이후의 이야기를 어떤 식의 과정을 통해 새로운 사람과 사귈 것인지 아니면 재결합하는 식의 이야기를 보여줄지 궁금했습니다. 로맨스 작품 좋아하면 보는 걸 추천합니다. 겜잘알은 은근 괜찮은 먼치킨 작품입니다. 현실에서 죽은 게임 개발자가 게임 속 인물이 돼서 주인공과 만나 기억을 찾는 이야기로 생각했던 것보다 재미를 보여줘서 좋았습니다. 작화는 살짝 아쉬울 수 있으나 액션도 괜찮고 이야기의 방향이 어떻게 흐르고 끝을 맺게 될지 궁금했습니다. 겜판 좋아하시면 보는 걸 추천합니다. 애들이 달라졌어요는 좀 산만한 로판 작품입니다. 빙의된 여주가 악렬한 황태자를 살리기 위해 노력하는 이야기로 내용 전개 과정 중 왔다갔다 해서 조금 어지럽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나름 볼만한데 행복해지는 부분을 보여주다가 갑자기 어두운 부분을 보여주는 게 자주 나와서 살짝 꺼려질 수 있습니다. 생각 없이 볼만한 로판을 좋아하시면 보는 걸 추천합니다. 후회 남편을 고쳐 쓰겠습니다는 로판의 맛이 좀 부족한 로판 작품입니다. 소설 속 주인공으로 빙의하여 최애캐와 이어지는 이야기로 작화는 괜찮았지만 뭔가 사로잡는 것이 부족했습니다. 여성 독자라면 확실히 좋아할 것 같지만 로판 특유의 설렘 같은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로판 좋아하시는 여성 독자라면 보는 걸 추천합니다. 대치동 클래스는 회귀물의 맛을 잘 살린 작품입니다. 비리 고발에 실패한 교사가 미래에서 과거로 회귀하여 학생들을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게 컨설팅하는 이야기로 회귀물 특유의 재미를 잘 살려 주었습니다. 학생 개개인마다 컨설팅 내용이나 과정이 달라 좋았고 공부랑 입시라는 소재를 재미있게 잘 살렸습니다. 회귀물 좋아하면 꼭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휘영검전은 생각지도 못했던 재미있는 먼치킨 작품입니다. 요괴왕이 인간으로 환생하여 무공을 배워 천하를 주름잡는 이야기로 무신전기 그림 작가님의 차기작입니다. 전작에서 보이던 문제점들이 싹 다 없어져서 더 재밌어졌고 무협 특유의 그림체와 액션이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먼치킨 작품으로서 손색없을 정도로 뛰어났으며 좀 더 홍보가 돼서 많은 사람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치킨 무협 좋아하시면 꼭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세계 덤프트럭은 발상을 뒤집은 로판 작품입니다. 잘못해서 다른 사람을 죽여 이세계 주인공으로 빙의시킨 나머지 현실로 되돌리려는 이야기로 흔한 이세계물의 발상을 뒤집어서 참신했습니다. 나름 괜찮은 소재에 작화도 괜찮아서 좋았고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흘러갈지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로판 좋아하면 보는 걸 추천합니다. 짐승 피해 짐승남은 은근 보는 맛 있는 로맨스 작품입니다. 헤어진 전 애인들 때문에 피해를 입은 두 남녀의 로맨스 이야기로 스타와 일반인 구도의 재미를 잘 살렸습니다. 여주의 전 남친의 행동을 보면 기가 막히다가도 남주를 보게 되면 사르륵 녹아버리는 맛을 잘 표현했습니다. 스타와 이어지는 로맨스를 좋아하면 꼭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악당 아빠를 입양했다는 맛있는 맛을 잘 섞은 로판 작품입니다. 주인공이 소설 속 성녀로 빙의돼서 악역의 딸이 되는 이야기로 로판 특유의 맛과 딸바보 특유의 맛을 잘 섞었습니다. 로판으로서 작화와 기본을 잘 보여줘서 좋았고 답답함 없는 여주인공 행동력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로판과 딸바보물 좋아하면 꼭 보는 걸 추천합니다. 상관없이 사랑 따위는 고구마가 가득 찬 로판 작품입니다. 평민 여자가 왕의 명령에 의해 귀족과 결혼하는 이야기로 여주가 상황과 압박에 시달리니 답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주가 여주를 좋아하는 게 보이지만 큰 계획을 위해 빌드업하는 과정이 고구마 투성이라 취향이 탈 수 있습니다. 고구마 상관없이 로판 좋아하면 보는 걸 추천합니다. 고등신화전은 신선한데 오묘한 참교육 학원물 작품입니다. 학폭을 당한 주인공이 여주를 만나 신의 아들이라 믿게 되면서 변화하고 성장하여 참교육하는 이야기로 소재는 신선한데 뭔가 알쏭달쏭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학폭 참교육의 성경을 합쳐 흥미롭긴 하지만 전개나 내용을 보면 헷갈리고 뭔가 싶을 정도로 오묘했습니다. 복수 참교육물 좋아하시면 쌓아뒀다가 보는 걸 추천합니다. 5월 셋째 주 개인적인 신작 추천 작품은 네이버 웹툰에선 시한부 천재 암흑기사, 첫사랑은 헤이트, 카카오페이지에선 귀족 영애의 방구석 라이프, 겜잘알, 대치동 클래스, 휘영검전, 짐승피해 짐승남, 이세계 덤프트럭, 악당 아빠를 입양했다 이렇게 9작품 추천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빠.